세계의 투자 전문가들에게 한국과 일본 둘 중 한 나라에 투자를 하라고 한다면 어느 나라를 선택하게 될까요? 불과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망설이지 않고 일본을 선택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한국과 일본의 위상은 너무나도 많이 변해버렸죠. 한국은 이천 년대 이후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뤘습니다. 특히 일본과 주력산업이 겹치는 한국은 일본이 세계 최고를 이루고 있던 많은 분야에서 일본을 제쳐버리고 세계 최고의 자리에 우뚝 솟아올랐는데요. 조선업, 반도체, 가전제품 등 한국이 세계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여 전 세계를 주름잡게 된 분야는 수없이 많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불과 이십 년 정도의 기간 동안 이뤄낸 엄청난 성과들입니다. 반면 일본은 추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버블이 무너지고 난 이후 일본의 경제는 성장하지 못한 채 잃어버린 이십 년을 넘어 잃어버린 삼십 년을 만들어냈고 이천이십이 년 일본인들이 받는 월급은 삼십 년 전 일본인들이 받는 월급보다 오히려 더 떨어졌습니다. 과연 일본의 미래가 있는가? 이것이 일본인들의 현재의 걱정이며 외국의 투자자들이 일본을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자가 누구일까요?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바로 누군지 알 수 있는 투자가 짐 로저스는 일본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약 내가 지금 십 세의 일본인이라면 에이케이 사십칠 소총을 구입하거나 혹은 나라를 떠나는 것을 선택할 것이라고 말이죠. 일본의 미래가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는 전망 때문인데요. 짐 로저스는 왜 일본에 대해 미래가 없다고 이야기했을까요?
팩트킹.
짐 로저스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매우 유명한 자산가이자 투자자이죠. 짐 로저스는 조지 소로스, 워렌 버핏과 함께 세계 삼 대 투자자 중 한 명으로 그는 한때 소로스와 함께 일했던 퀀텀 펀드에서 십 년 동안 무려 사천 퍼센트의 수익을 올린 놀라운 성과를 거둔 실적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놀라운 투자적 혜안과 식견이 있는 그는 한국과 일본의 미래 전망에 대해 두 나라의 미래가 극히 상반되는 결과를 맞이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천오십 년 일본은 범죄 대국이 될 것, 짐 로저스가 예측하는 이유 라는 제목의 기사가 일본의 유력 인터넷 주간 매체인 다이아몬드 온라인에 올라왔습니다. 로저스 회장의 저서인 돈의 흐름에서 보기, 일본과 세계의 미래에 나온 내용의 일부를 소개한 해당 기사에서는 짐 로저스 회장이 이렇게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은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나라 중 한 곳이지만 오십 년이나 백 년 후에는 사라져버릴 것이다 라고 전했는데요. 짐 로저스는 일본을 결코 싫어하지 않으며 오히려 공식 인터뷰에서 일본이 쇠퇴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아요. 죽을 때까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초밥을 먹고 싶어요. 그러나 일본이 이런 식으로 계속된다면 그러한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자신이 일본을 좋아하는 것과는 별개로 일본의 미래가 어둡다는 전망이 바뀌지는 않는다는 뜻인데요. 삼십 년 뒤 일본은 정상적인 국가가 아닌 일본 국민 전체가 국가 파탄의 불만을 느끼고 분노와 폭력, 사회 불안이 가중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또한 십 세의 아이가 일본에 남아있다면 일본에서 성공할 가능성보다 순탄치 않은 삶을 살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일본을 떠나지 않는다면 고통스러운 삶이 기다릴 수밖에 없다며 일본은 어마어마한 부채와 저출산으로 국가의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전했습니다. 물론 저출산의 문제는 우리나라에도 직면한 문제이긴 한데요. 짐 로저스는 한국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통일이라는 것인데요. 짐 로저스는 통일된 한국은 세계가 주목하는 잠재력이 큰 나라가 될 것이며 일본도 한국에 경쟁하기 어려울 것으로 본다고 전했습니다. 지금은 아직 일본의 경제 체급이 더 크지만 통일한국은 일본의 경제 체급을 넘어서게 될 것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아직 통일은 하지 않았지만 한국은 이미 일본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짐 로저스는 최근 한국과 일본의 관계의 갈등이 골이 깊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벌어진 한일 갈등의 근본적인 이유가 일본은 추락하고 한국은 올라가고 있는 한일 역전 현상이 원인이라고 지목하며 과거에는 일본이 한국을 밑으로 보고 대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한국이 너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의 한국을 일본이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은 한국에 대해 어찌해야 할지를 모르고 있으며 한국을 막는 것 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전했습니다. 문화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 신비로운 아시아의 국가라는 이미지로 일본은 세계의 일본 문화를 홍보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일본 문화라고 하면 가장 먼저 연상되는 것이 오타쿠, 히키코모리 등 부정적인 것이 먼저 연상이 됩니다. 물론 에이브이 비디오도 어쨌든 폐쇄적인 갈라파고스 문화가 먼저 떠오릅니다. 반면 한국은 케이팝, 케이드라마, 한류 등이 먼저 연상이 되며 세계인들에게 한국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를 물어본다면 쿨하다, 멋지다 등의 이야기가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에서조차 자신들의 문화가 별로라며 한류를 찾고 있습니다. 일본의 최대 번화가인 시부야에 위치한 이 골목은 한국인지 일본인지 구분조차 되지 않을 정도로 일본인들은 한국에 빠져 있습니다. 유행하는 한국어 단어를 모르면 친구들 사이에서 대화에 끼지도 못할 정도입니다. 특히 소위 말하는 일본의 인싸들 사이에서는 한국어 인사가 기본적인 유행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언어란 것은 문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죠. 한국 문화에 빠지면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일본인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 것도 문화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일본은 일본어를 더 이상 쓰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빠른 인터넷 시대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들어온 지금 일본어는 현 시대와 적합하지 않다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키보드와 스마트폰, 자판 등을 사용하여 정보를 전달하는 시대인 현 시대에는 한자를 사용하는 일본어의 자판 방식은 너무 뒤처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중국도 해당되는 문제이기도 하죠. 한자 단어를 입력하기 위해 단어를 넣고 그에 맞는 한자를 또 찾아야 하는 일본어의 방식은 너무나도 불편하고 시간을 잡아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일 분 일 초가 빠르게 변하는 현 시대에 한자를 병행하는 일본어는 비효율에 극치란 것인데요. 특히 팩스와 도장 문화로 대표되는 일본의 아날로그 업무 처리가 아직도 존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한자의 존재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본어에서 한자를 뺄 수조차 없습니다. 히라가나와 가타가나로 대표되는 일본의 문자 체계는 띄워쓰기조차 없는 구조입니다. 때문에 한자가 들어가지 않으면 문장이나 단어를 제대로 이해조차 할 수 없는 문자 체계로 매우 비효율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죠. 이 때문에 미래의 일본어는 도태될 수밖에 없으며 일본이 선택할 방법은 한국어를 배우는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세종대왕님이 수백 년 후의 미래를 예측하시고 만드신 건지 한글은 신기할 정도로 지금 시대에 가장 적합한 문자 체계입니다. 입모양을 고려하여 만든 과학적인 방식의 한글은 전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단어를 정확하게 표기할 수 있습니다. 맥도날드를 마크도나르도라고 발음하는 일본의 문자와는 효율성이 틀리죠. 문화적으로 일본이 한국에 종속되는 상황이 되면서 한국어가 일본의 미래 공용어가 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일본의 전문가들 사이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타카하라 이사무 교토대 교수는 이미 일본은 한국에 문화적으로 종속되어 가고 있다며 지금 한국어를 유행처럼 사용하고 있는 일본 젊은 세대들의 모습을 보면 일본어 대신 한국어가 일본의 표준어가 될지도 모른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상상 속에나 벌어질 일이 절대 아니며 머지않은 몇십 년 안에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고 전하며 일본은 이미 한국에 정신적으로 너무 많이 종속되어 있다라고 밝히며 일본의 미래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최근 일본인들이 한국에 반감을 느끼는 것은 어찌 보면 일본이 한국에 흡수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반영되고 있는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짐 로저스는 일본은 정점을 찍고 하락세에 있다. 지난 십 년간 인구가 감소했고 부채도 십 년간 치솟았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반대로 성장하고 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간 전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국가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한국과 일본의 미래의 전망에 대해 두 나라의 미래는 반대의 길을 걸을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불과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이 일본을 이렇게 따라잡았을 것이라고는 누구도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십 년이란 시간 동안 많은 것이 변한 것입니다. 머지않은 미래 일본에서 정말로 일본어가 사라질지도 모르는 가능성이 점점 현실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매우 큰 힘이 됩니다.